아멘. 창세기 45장 1절로부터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45장 1절에서 8절입니다. 45장 1절에서부터 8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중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궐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성경에서 흠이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에게 흠이 없을 수가 없죠. 그런데 요셉에게서는 그것을 찾기가 좀 어려운데 왜 요셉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 먼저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 그런 답은 사실은 그리 또 어렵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이제 애굽으로 이제 내려가게 될 텐데요. 그곳에서 430년을 보내고 광야 생활을 하고 난 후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신 것을 직접 경험하고 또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그것을 경험하지 못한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남겨둔 족속들을 통해서 괴롭히게 하시는데 그때마다 등장한 인물들이 사사입니다. 사사들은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clears throat> 적과 싸워야 되니까 담대함, 즉 군인으로서의 어떤 면모를 갖추게 하나님이 하십니다. 군인으로서. 왜냐하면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을 비롯한 친구들, 느헤미야라든지 에스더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은 거룩입니다. 거룩. 요셉도 사실은 거룩함으로 나타나요. 왜 그러느냐 그러면 그 배경이 거룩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요셉도 종으로 팔려서 갔는데 거룩하지 않으면 거기서 어떻게 살아남겠어요? 물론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는데 누명을 썼지만 그 누명을 썼는데 그를 죽이지 아니하고 감옥에 가둔 것은 보디발도 알았을 거예요. 이가 그렇게 할 존재가 아닌데 라고 하는 의문을 가졌을 거예요. 화를 냈다고 하지만 그 화를 낸 것이 요셉에게서만 향하여만 화를 냈다고 하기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 자기가 믿은 요셉과 그 아내 사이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것 때문에 화났을 수도 있거든요.
요셉에게서 그런 의미에서 거룩함이 나타나야 흠이 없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요셉이 총리로서 하면서도 뭐 물질을 뭐 이렇게 탐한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그는 약속의 땅에 대한 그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요셉이 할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요셉으로 하여금 시대적인 사명, 여기서 말하면 이렇게 해요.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데요. 누구를 통해서 그렇게 했느냐 그러면 형들을 통해서 자기가 여기에 온 거죠. 또 보디발의 아내를 통해서 감옥에 갔고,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났고, 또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서 바로 앞에 서게 되고, 그리고 꿈을 해석해서 총리가 되었다고요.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셨다. 이제 그것을 깨달아 알게 된 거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것은 우리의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 즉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데 있어서 주도적으로 필요한 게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사들은 적과 싸워야 되니까 군인으로서의 어떤 모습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러나 요셉과 같은 경우는 누구와 싸우는 존재가 아니고, 사람들이 자기를 보는 시선이 참 많은데 그 가운데서 흠이 잡히지 않으려면 거룩해야 됩니다. 다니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외에는 그에게서 흠을 찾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포로로 잡혀가서 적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대적들이 보고 있는데 그를 고소할 만한 어떤 흠들이 있었다 그러면 그는 하루아침에 제거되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룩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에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데려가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녹도 왜 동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느냐 그러면 그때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큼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살았다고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사람과 동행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노아 홍수가 이어지는데 노아 홍수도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고 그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그것은 에녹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예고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에 맞는 사람을 세우십니다. 요셉은 요셉답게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시죠. 그래서 거룩함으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그 거룩함으로 승리하고 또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살아간다 그러면 마지막 시대에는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이러할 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역시 거룩함이겠죠. 그래서 말세가 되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분명히 갈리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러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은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밝히지 않고 대충 어물쩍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정말 마지막 때가 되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그 가운데서 살아내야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마지막에 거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창세기는 창조와 동행입니다. 우리는 누구와 동행하는 존재냐? 그러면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단절을 가져오게 되었죠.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아담에게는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요. 아브라함도 부르시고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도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 같았지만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을 이삭과 야곱, 지금 이제 요셉에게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만큼 큰 복은 사실은 없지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우리들은 동행해야 합니다. 이 동행은 나 혼자의 계획과 나 혼자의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분과 동행하는 것, 그 일이 우리에게 비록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큰 복입니다. 요셉은 그 사실을 깨달아 알고 자기가 형들에게 팔리고 보디발의 아내에게를 통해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그 다음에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를 잊고 살았던 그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의 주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러한 것을 깨달아 알고 사람을 용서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충실히 감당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지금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들의 삶의 모든 부분을 주관하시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맡겨진 현실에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아, 하나님께서 이런 뜻을 위해서 이런 일들과 환경을 나로 하여금 겪게 하시는구나, 그런 것을 깨달아 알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 복된 길을 우리 모두가 걸어감으로 승리의 삶, 복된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은 거룩함을 요구되는 삶을 살아야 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거룩함은 하나님에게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고 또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깨닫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이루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겪게 하시는구나. 그러면서 그는 삶에서 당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해석해내고 하나님의 뜻에 적극적으로 또 함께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당하는 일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잘 해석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끄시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서 삶을 감사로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당신의 사랑은.